아, 저기 또 엄청 유명하신 분으로 알고 있는데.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저기 안녕하세요.
아니, 나중에 통화하자고. 어.
저기 저기 아니.
그래. 잠깐만. 예?
예?
뭐 어떤?
그게 아니라 형, 나 문규.
아, 문규야? 잠깐만.
왜 모른 척을 하는 건지.
아니, 잠깐 전화 와가지고 정말 몰랐어. 모자를 푹 눌렀어가지고 문규인 줄 몰랐어.
아, 푹 눌렀어가지고. 아, 네. 그래서 간단하게 좀 자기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일단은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일단은 저 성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초이스.
<laughs> 죄송한데 수염을 한쪽만 미셨어요.
면도기를 지금 잃어버려갖고.
아니, 옆에서 봤는데 이쪽은 털이 이렇게 앞으로 자라지 <laughs> 이쪽이 아니, 이쪽은 밀렸는데 이쪽이
예. 아, 왜냐면 제가 좀 털털한 성격이라. 예. 야, 이럴 때만 신나지. 야, 이럴 때만 신났지 아주. 쌍놈의 새끼가. 아, 일단은 뭐. 아, 일단은 제가 패션에 대해서 사실은 좀 옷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게 올 줄 알았어요, 사실. 예. 언젠가 한 번쯤은 나한테 패션을 물어볼 것이다.
아, 근데 혹시 오늘도 어김없이 머리를 안 감으신 건지.
아니야, 감았는데 이제 모자를 좀 자주 쓰다 보니까.
예. 아, 뒤에 한번 뒷모습 보여주실 수 있나요?
예, 뒷모습.
여기가
예.
<laughs> 왜 이렇게 되신 건지.
그 뭐 패션을만 얘기해. 야, 신났지 아주. 그 씨.
오늘 입으신 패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뭐 어떻게 볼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약간 편안한 복장 스트리트. 내 몸보다 좀 더 큰, 예, 오버사이즈로 조금 한번 줘봤어요.
네. 아, 근데 깃은 이게 항상 이렇게 세워요.
아, 깃은 항상 세워져 있어야 돼. 예, 이게 어떻게 보면 저만의 초이스, 선택이죠.
근데 여성분들이 진짜 싫어하는 패션으로 하나.
아, 싫어해도 상관없습니다.
아,
저만의 스타일을 추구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접는다고 해서, 예, 뭐 그런 뭐 싫어하시는 분들은 가시라고 하세요.
네.
예, 난 항상 이렇게 서 있는.
그러면은 여자친구가 없는 지 몇 년 되셨죠?
꽤 됐죠. 예, 뭐.
예, 좀 잘 생각을 한번 하시길 바라면서.
아, 그러면은 접겠습니다.
네.
예.
<laughs> 아니, 몇 년 동안 굳건하게 생각하고 계신 패션을 이렇게 바꾸셔도 되는.
예. 아, 만약에 이게 접는다고 해서 여자친구가 생겼으면 저는 진작에 접었죠.
아, 예. 네. 수염은 며칠에 한 번씩 미시죠?
예, 수염은 깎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사실은 제가 털이 막 그렇게 많은 성격은 아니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5일에 한 번 정도는 깎아요.
아.
아우, 까시야야. 씨. 아우, 따가워야.
하나하나씩 이제 아이템을 소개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네.
예.
미키마우스. 예, 제가 워낙 미키마우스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예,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알록달록을 좀 줘봤어요, 사실.
아, 그거는 제가 알고 있죠. 네. 네.
예. 근데 뭐 이거는 뭐 두말하면 잔소리예요, 사실. 너무 이뻐서. 이게 이제 그 저기서 샀을 거예요, 아마.
동묘에서
예, 동묘 정도에서 한 35,000원.
35,000원.
예, 뭐 요 정도.
빈티지로. 네.
예, 빈티지로 하는 것 같고.
네.
그다음에 아무래도 뭐 스타일적으로 봤을 때 사람들이 좀 놀라는 게 아마 청자켓을 많이, 예, 좀 보고 놀라셨을 거예요.
네. 네.
이거는 이제, 예, 아, 근데 뒤에가 놀래요.
놀라진 않았습니다.
예, 사실 요런 포인트를 딱 마음에 들어가지고 샀거든요.
아, 이게 혹시 뭐라고 적혀있는지 알고 사신 건가요?
등에 있어서 제가 보이지가 않아서, 예, 적힌 거는 몰라요.
<laughs> 아니, 사실 때 보실 수 있...
예, 사실 때는 맞는데 이제 제가 사실 때는 제가 봤죠.
예?
근데 제가 사고 나서는 어쨌든 맨날 등 뒤에 있으니까 잘은 못 봐요.
네네.
근데 이게 한 38 정도?
요?
예, 이게 조금 비싸요. 상태.
가격표가 있거든요.
어? 가격표가 있어요? 얼마? 잠깐만.
아니, 12만 5천 원이라고 적혀.
잠깐만. 어디에? 어? 이거 왜 안 됐지? 그리고 요게 이제 바지가 어떻게 보면 빨간 바지를 사실 사람들이 잘 안 입어요.
네. 네.
근데 저는 입습니다. 톡 튀는 걸 좋아해서 요거 아마 한 6 정도.
네. 어디서 샀죠?
홍대 그 상수 쪽에 그 옷 거리가 있어요. 거기에 상수에.
네.
거기에 이게 뭐냐면 좀 신기한 게 이게 여자 옷 파는 곳이에요.
네.
근데 빨간 바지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게 약간 항아리 느낌인데 이게 근데 이제 여자 옷가게 들어가서 이거 사이즈가 맞냐?
아니, 그러니까 메이커를 지금 모르신다는 거죠.
메이커는 몰라요. 그러니까 보세요, 보세요. 그러니까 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죄송한데, <laughs> 예?
예, 네, 보세요.
아, 보고 있어요.
보세요.
네.
예. 네.
아니, 그러니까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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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메이커를 하나도 모르시는 상태에서 옷을 입고 계시.
아니 뭐 문제 있어요?
아니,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어떤 브랜드라든지.
그러니까 어떤 브랜드라는 건 저는 명품 뭐 이런 거는 신경을 안 씁니다.
네.
저는 제가 이뻐서 사는 것만 족족 가오지. 이게 한 6 정도 줬어요.
네.
여자 옷가게에서 파는 거를 제가 이뻐갖고, 예, 바로 샀어요.
사이즈가 또 어떻게 딱 맞아 따른.
아, 프리 사이즈라, 예, 맞아가지고 샀고.
네네네.
그리고 아, 이거는 진짜 대망의, 예, 가시가 지금 죄송한데 엉덩이에 좀 박혀갖고, 예, 가시가 되어, 예, 뭐냐면,
<laughs> 뒤에까지. 네. 네?
자, 요거 이제 바나나 가방.
아.
예, 뭔가 이제 약간 단백질 바나나가 너무 이뻐서, 예, 요걸 하나 샀고, 그 다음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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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혹시 여기 뭐라고 적힌지 아세요?
이제 이게 요새 선글라스도 유명하잖아요.
<laughs> 아니, 아니요.
그래서 하나 정도는 갖고 있어야 돼, 사실은. 그래서 선글라스.
근데 요새 선글라스가 유명한 게 아니라 요새 선글라스 유행이라고.
예, 유행을 어떻게 보면 하는 거죠, 그렇죠?
아, 근데 왜 유명하다고?
예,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그러니까 선물 받은 건데, 예, 저도 예,
아, 이게 선글라스는 혹시 어디 건지. 아니, <laughs> 정확하게.
예, 예, 예.
<laughs> 아니, 여기 적혀있잖아요.
<laughs> 뭐라?
폴 스미스.
아니, 레이밴이라고 적혀있는.
이게 예, 레이벤이라고. 예, 레이벤.
레이밴 아닌데요?
아니, 그럼 이거는 혹시
예, 요것도 이게 이제 참, 예, 이게 이제 티커스.
이거 한 번만 읽어주실 수 있나요?
예,
이게 얼마인지를 아까 말씀 안 하셨.
요게 이제 한 3,000원. 예, 예, 여기 가성비가 괜찮아요.
아, 가성비가 좋네요. 아까 선글라스 가격은
선글라스가 아마 한 8만 원에서, 예.
안 쓰신 지 좀 되셨나 봐요.
안 쓴 지 좀 됐어요. 왜냐면, 예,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조금 이제 비비 요거 조금 발라고 다니고.
먼지가. 선글라스랑 비비 두 개.
아, 두 개예요.
아, 비비 가격은
간단히. 비비가 이제 한 38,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네. 가수 비비씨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괜찮게 생각을 해요. 예. 가수 BC도 괜찮고.
아, 예.
예. 남은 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여기 이제 왕자. 예.
아니, 신발이 남았다니까. 예.
예, 신발 아시아드라고. 이게 이제 나이키에서 엄청 유명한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요게 가격이 한 1,300만 원 정도. 예.
1,300만 원이요? 아, 네.
지금 시대로 따지면 800.
거짓말 없는 방송이기 때문에 찐퉁인가요?
예.
아, 이게 혹시 여기 목걸이가
친구한테 선물 받은 거라. 어떤 거? 아, 목걸이 보셨구나. 요게 이제 한, 아, 그래, 보였어요.
아니, 보이게 차고 다니니까 맞지?
<laughs> 아, 이건 왜냐면 말씀 안 하려고 했는데 요게 이제 300 정도.
네.
예.
아, 보여주시겠어요?
예. 한 3장 정도. 예, 요거 이제, 예. 이게 이제 뱀이라고.
무슨 뜻이죠? 네.
예, 뱀의 그런 기운이 저한테는 뭔가 맞더라고요.
네. 아,
예, 뭔가 확 휘어잡을 수 있는 뭔가 아나콘다 같은, 예, 그런 느낌으로 조금.
그게 원래 제가 알기로는 그 뱀을 잡는 거는 제가 불법이라고 들었거든요.
예.
그냥 야생 뱀을.
네.
이거 지금 불법인가요?
이게 진짜 같아요?
예? 아나콘다처럼 아까 휘어 감는다고.
휘어감는다고요.
네.
그러니까 마음이 휘어감는다는 거지 이 뱀이 휘어감지는 않았잖아요 아직.
네. 그러니까 이거 불법이라는 거죠?
금이라고요, 금.
뭐 더 설명해 주실 게 있나요?
아니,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인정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지 뭐.
아.
그래도 가오가 있지 않냐.
아우 씨.
어? 야, 형한테 그래도 가오는 있지.
양깔. 이빨이, 앞니빨이 몇 개시죠?
아, 세 개인데 요거는 조금 비싸요. 예, 요거는 한 3억 정도. 예.
아.
아, 왜냐면 앞니빨이 원래 두 개인데 세 개는 조금 세요. 왜냐면 뭐 김밥을 먹을 때나 이제 김치를 먹을 때 그때 이제 세 종류의 이빨이 아삭아삭하게 잘 찍히기 때문에.